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, 오늘은 엉덩이 부분에 이렇게 뭔지 알 수 없는 페인트 같기도 하고요. 그런 게 묻어온 겁니다. 자, 어느 때는 이게 굉장히 고질적인 게 묻어오기도 해요. 못 빼는 게 저도 있는데, 단청 아시죠? 단청. 절에 가면 한옥 끝 처마에 색칠하는 거 있잖아요. 채색하는. 그게 도료예요, 도료. 안료 도료. 그런 종류인데, 아교하고 섞여져 있기 때문에 거의 안 빠진다고 봐야 됩니다. 자, 일단 기본적인 유성제거제 옐로우 리턴 대고 초음파로 밀어보는 거죠. 네, 너무 싱겁게 빠진다 이거. 방송이 되려면 조금 고난과 역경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쉽게 빠져서. <laughs> 자, 기본적인 유성제거제 옐로우 리턴, 이건 꼭 가지고 계셔야겠죠. 진짜 별것도 아니네요. 예.